조직스토킹, 가해자 자격지심의 가정 폭력화. 조직 스토킹은 가해자의 자격지심이 만든 집단폭력인가? 조직스토킹 이 단어를 들으면 누구나 기괴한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무엇일까요? 상상 속에서 미지의 존재가 피해자를 괴롭히는 악몽을 현실로 구현한 괴물 같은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 괴물의 정체는 다름 아닌 자격지심에 빠져있는 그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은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 두려움을 동반한 자존심을 가진 인간들이죠. 그들은 마치 첫사랑을 그리워하는 소년처럼 오렌지 껍질을 벗기며 잘라먹는 모습이 조금씩 어울리지 않지만 계속 먹어대는 모습 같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초점은 피해자에게 집중됩니다. 하지만 그들은 본인들만의 희극적인 집착으로 요구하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자기 위안적인 망상을 펼치는 그들의 모습은 한편으로 정말 우스꽝스럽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들이 하는 행위는 단순한 나쁜 짓이 아니라 기괴한 사랑의 형태인 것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방법은 다양합니다. 그들은 멀리서 속삭이기를 좋아하며 일상 대화에 틈틈이 끼워 넣는 방식으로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안녕하세요, 누군가 저를 보고 있어요. 라고 잊을 수 없는 메시지를 보내는 공사장 인부들, 그들을 대신해 선거를 위해 소리 지르는 오토바이 배달부들, 그리고 더 괴악한 택배기사들까지. 그들은 희화화된 상황 속에서 비겁하게 한마디 던지고 도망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소음 속에서 본인들의 의도가 무엇인지조차 반전해버리는 비겁한 어린아이 같은 행동이죠. 그리고 이웃집에서 장비를 사용해 필사적으로 속삭임을 전하는 순간 그들은 자신을 변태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누가 누굴 괴롭히는 것인지 가르쳐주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그들의 따뜻하고 이상한 마음 참 하늘 아래 모두가 이해해야 할 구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하는 일은 왜 이렇게 기괴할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의 찌질한 자격지심 때문입니다. 정작 피해자는 그들에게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